제가 그 도자의 고향인 여주에서 태어나가지고 어린 시절에 그 옛날 초등학교, 초등학교 시절에 저희 그 친구 아버님께서 그 도자기 공장을 하셨어요. 그래가지고 거기로 이제 자주 놀러 가게, 놀러 가면서 이게 도자, 도자기의 매력을 느꼈고, 이게 이제 특히 또 도자기를 하게 된 동기는 또 어려서부터 그림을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는 이제 그 연필 한 자루만 가져도 그 어린 그 초등학교 삼, 사학년 때 이게, 이게 연필 한 자루 가지고 초상화나 그런 걸 이제 많이 그리고 자연 환경을 많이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는 그리는데 이게 도자기 공장을 가다 보니까는 어, 나도 이 도자기에다 이 그림을 한번 그려봤으면 그런 생각이 들어가가지고, 옛날엔 국민학교라 그랬죠. 졸업 후에 몇 년 동안 그 시골에서 농사도 짓고 하다가 그 어느 지인의 소개로 그 인천에 있는 그 고암도예라고 그 도자기 공장을 이제 그 들어가게 됐어요. 소개로. 막상 도자기 공장 들어간다고 해서 그림을 바로 그릴 수가 있는 게 아니라, 야, 진정한 이 도자기를 그 이제 흙 밟는 것서부터 기초적인 일을, 옛날에는, 지금은 토련기가 나오고 그러지만 옛날에는 다 이렇게 흙을 발로 밟아서 반죽을 밀어서 그렇게 이제 맨, 저기 만들었는데, 그걸 기초적인 걸 익혀가면서 이제 도자기를 계속 해온 거죠. 그러면서 지금도 끊임없이 이 도자기에 맥을 놓지 않는 이유가, 또 남보다 한 발 앞서 좀 연구를 많이 하고 하다 보니까 여기 매치가 돼가지고 저는 뭐 참 죽을 때까지 이 일을 이렇게 한다고 마음을 먹고 지금 열심히 공부하고 배우고 있습니다. 그렇죠. 이 도자기가, 이 도자기 한 점이 그 완성되기까지는 시간이, 시간이 심지어는 뭐 이, 삼 년 걸리는 것도 있고, 참 이게 도자기가 이게 내 맘먹은 대로 내가 물레로 차서 빚고 그리고 해서, 이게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점수를 여러 점 넣어도 프로수로 한 십오 퍼센트 선 이게 저희가 그 건지기가 어려운 도자기예요. 이 그러다 보니까는 이 모든 도자기를 모든 신념을 기해서 빚었지만 도자기 한 점을 잘 나온 도자기 한 점을 완성시키기가 많이 힘이 든 거죠. 제가 연구에 많이 이제 연구를, 연구에 몰두하다 보니까는 제일 먼저 제가 그 여기 보시면 그 저 상감철 화장토라고 있을 거예요. 상감철 화장토. 그건 무슨 기법이냐면 그 싸리산 일대에서, 싸리산 일대에서 제가 그 철분을, 비가 오면은 왜 철분이 이렇게 산에서 철분이 흘러가지고 막 내리잖아요. 그거를 도공제 지내러 갔다가 그 철분이 이게 쫙 깔렸길래 야, 이걸 갖다 한번 실험을 해보면 괜찮겠다 해가지고서 제가 뭔 생각을 그때 그 상감철 화장토를 뭔 생각을 했냐면, 야, 이거 도자기 표면에 혹시 그 대리석, 대리석 문양을 내가지고 도자기를 그 빚으면 좀 아름답지 않겠는가 해가지고 이제 성공한 일이 있고, 그리고 또 뭐냐면 제가 여기 아마 보시면 그 닭싸움 투계도가 있을 거예요. 저는 그 모든 영감을 어디에서 얻냐면 자연 속에서. 그리고 제가 어려, 어려서 그 자라나온 환경이 그 어려서 클 때 그렇잖아요. 그 닭싸움도 시키고 그러면서 그런 표현을 자연을 닮은이 아니라 자연적인 거를 내가 그림 소재로 삼아서 그리는 게 좋겠다 그래가지고 이게 저 계속 해온 게 그 계기가 됐고, 예를 들어서 도자기 표면에 그 먼지 표현을 하는 방법을 찾은 게 뭐냐면은, 야, 이거 먼지 날리는 표현, 붓을 납작붓을 해가지고 손톱으로 다 탁 튕기니까 먼지 표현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기법을 많이 사용해가지고 그거 외에도 여러 가지를 제가 이렇게 기법을 생각해서 하고 있습니다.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는 제가 그 연구 끝에, 왜냐하면 이 그림을 그 도자기를 우리가 옛날에 하던 그 기법을 써서 초벌 나온 데서 그림을 그려가지고 유약을 입혀서 굽는 거는 항상 해오던 건데, 지금 이게 그림을 선명도를 좀 살리기 위해서 한번 유상 그림 쪽으로 한번 저기 개발을 해볼까 해가지고 한 도자기가 팔백오십 도 이제 초벌 나온 데다가 유약을 입혀서, 유약을 입혀서 적정 온도에다가 떼가지고선 그 겉표면에다 그림을 그리니까 유상 그림이 되더라고요. 그런데 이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온도. 이 안료 자체가 온도가 맞지 않으면은 이게 다 이게 뭐 파이거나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데, 완 칼라를 고온에서 천삼백, 천삼백 도 선 되는 온도에서 그림을 살려낸 게 이제 특징이죠. 그런데 그 개발 도중에 첫 성공을 한 작품에 우연적으로 나비가 날라들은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야, 이거 참 이렇게 신기한 일이 있을까 그랬는데, 지금 촬영을 저기 하려고 세팅을 해놨는데 두 번째 나비가 또 날라온 거야. 그때부터는 야, 이거 더 연구에 몰두해야겠다 해가지고 한 작품이 제가 지금 많이 그 힐링도 얻었고 참 성공 작품이라고 할 수가 있지요. 참 옛날 같지 않고 지금은 그 가업을 이어받는 그 자녀분들이 거의 이렇게 많지 않거든요. 그런데 제가 이게 도자기를 하면서 어느 순간에 아버지 그 뒤를 잇겠다고 한 그 말에 감동을 많이 얻었고, 그러면은 기본적인 것부터 해가지고선 이게 이제 제가 이제 가르치려고 노력을 많이 했죠. 그런데 지금 제가 보기에는, 내가 보기에는 뭐 부족함도 좀 보이고 하지만은 지금 지금 본인이 또 많이 노력을 해가지고 기특한 점이 많아요. 이게 뭐 이 디자인 공부나 이런 걸 또 많이 하다 보니까는 내가 깜짝깜짝 놀랄 적도 많고, 그래서 이제 앞으로 좀 희망이 보여가지고 저 솔직한 얘기로 저희 아들한테도 배울 점이 많습니다. 많이 배워가면서 같이 이렇게 가는데, 하여튼 뭐 세월이 흘러서도 하여튼 이게 작품 세계에 손 놓지 않고 열심히 했으면 그런 바람입니다.
항상 평상시에도 해주시는 말씀이 나는 내 작업이 우선이다. <laughs> 아버지가. 네. 난 나의 길을 가, 가고 있으니까 열심히 갈 테니까 어, 내가 옆에서 코치만 해줄 테니 알아서 좀 잘 도예가로 성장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해주세요. 항상. 네. 그래서 뭐 외부로 이렇게 볼 때는 자랑하시듯이 막 잘하고 있다고 말씀해 주시지만 아직 부족한 부분 많고 저도 항상 코치를 받아야 되는 입장이고, 네. 뭐 앞으로 계속 하다 보면 흥리를 하다 보니까 아버지가 걸어오셨던 길이 얼마나 고된 길인지도 알 것 같고, 네. 그래서 저는 말씀해 주신 대로 옆에서 코치만 해주신다고 하면, 네, 아버지랑은 또 다른 도예가의 길을 가지 않을까, 네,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아버지가 해, 해오셨던 거에 어, 제가 배웠던 것들, 지금 시대의 상황들을 조금 덧대어서, 네, 덧대어서 조금 더 어, 발전된 모습 아니면은 조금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도자기가 만들어지기를 바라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.
고마워, 고마워, <laughs> 고마워. 저는 도자기를 이렇게 참 몇십 년 해왔지만은 이 시대의 흐름 따라서 이 시대에, 이 시대의 그 도자기가 우리 후대에서 오백 년 후, 천 년 후에 그 제 작품이 그 아름다운 그 작품으로 남아 있었으면 해가지고 열심히 이렇게 노력하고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. 아, 그런데 이게 어떤 작품을 남기든 그 판정은 우리 후대에서 이제 남길 문제지만은 하여튼 이 시대에 가장, 가장 아름다운 도자기를 남기고 싶은 사람 중에 한 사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아, 무불경의 의미는 뭐냐면은, 예, 모든 것이 다 나의 스승이 되는 그 뜻에서 무불경을 얘기를 한 건데, 심지어 거기다 덧붙이면은 제, 저의 그 스승은 왜냐하면 자연이라고 봅니다. 자연. 자연 속에서 내가 많은 영감을 얻고, 예를 들어서 제가 때 물고기 잡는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그러면 제가 강변에 나가서 물고기를 잡아도 항상 연구하고 하면서, 야, 이 모든 것이 다 나의 스승이지만 자연이 나한테 큰 스승이라는 그 생각에서 제가 무불경을 제가 예치고 사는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.